안녕하세요. jasin입니다. 오늘은 자동 극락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이 지구는 정말로 아름다운 행성입니다. 그런데 이 행성이 인위적으로 이 태양과 지구 사이에 거리가 맞춰진 것이 아니라면 이것은 자동적으로 자연적으로 이렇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자연적으로 이렇게 거리가 맞춰진다는 것은 그야말로 엄청난 일인 것입니다. 과학적으로 기술적으로 이 천문학적인 시간과 거리, 원자의 모든 질량과 이것을 다 감안해서 계획할 수 없는 그러한 어떠한 상황인 것입니다. 자동적으로 자연적으로 또는 그냥 있는 그대로 이렇게 존재하는 것들, 이 우주상에 하필이면 이 시점에 태양이 이 거리에 지구와 이 거리를 유지하면서 있다는 것. 태양계에서 지구를 제외한 다른 행성들은 모든 생명이 살 수 없는 공간일 수가 있습니다. 특수한 생명체 외에는 아마도 지구에 존재하는 이러한 여러가지 생명체들은 존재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특정한 이 시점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태양을 바라보며 태양의 에너지를 받으며 식물들도 태양의 에너지를 받으며 이렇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은 사실은 기적과 같은 일입니다. 자연스럽게 자동적으로 이렇게 이루어졌지만 이렇게 자동적으로 이루어지는 이 모든 것이 너무나 신비롭고 어떻게 보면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이와 같이 여러분이 살고 있는 이 인생, 이 시점에 있어서 하필이면 여러분들이 이 시점에 이곳에 이 지구에 태어나서 살아있고 더하여 저 태양과 같은 우주적인 최상의 존재와 만날 수 있게 되었고 또 최상의 에너지와 함께 살 수 있다는 것은 정말로 자동적으로 자연적으로 이루어지었지만 사실은 특별하고 놀라운 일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극락 주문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의 인생의 모든 것이 최적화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지구라는 이 행성에서 새로운 주파수와 채널 그리고 에너지의 흐름을 형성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이라는 존재로 인해서 이 지구가 밝아지고 맑아질 수가 있습니다. 현재 지구에서 사람들이 해왔던 것은 이제 한계에 이르러 있습니다. 모든 것이 다 밝혀지고 있고 다 발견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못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수천 년 동안 인간들이 되풀이해 왔던 그런 갈등과 투쟁과 서로를 희생시키는 이 시스템의 종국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이 현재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주파수에 따르면 여러분들의 삶은 태어나는 그 순간부터 경쟁과 희생과 갈등과 서로 간의 결투, 서로 간의 서로를 살육하고 희생시키는 이러한 기반 위에 들어와 있는 것입니다. 마치 어떤 게임 속에 들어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것으로부터 벗어나고자 한다면 여러분들은 그렇게 될 수 있는 상황에 지금 들어와 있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서로 행복해질 수 있고 이 지구의 모든 신호가 극락으로 향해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보다는 1000배, 100배, 1000억 배 이렇게 행복해질 수 있는 상황에 들어와 있는 것입니다. 지구와 태양이 그 거리를 유지함으로 해서, 적정한 거리를 유지함으로 해서 온 지구상의 모든 생명이 살아갈 수 있듯이 지금 이 순간 여러분들이 이 시간과 공간 속에 존재하게 됨으로 해서 우주적인 사건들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먼저 극락 주문을 하면 자동적으로, 자연적으로 여러분의 모든 상황이 최적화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주변에 있었던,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가족이나 형제 자매일지라도 극락을 주문하는 마음을 갖지 않는다면 그것은 그 사람이 태어난 타고난 운명대로, 그 사람의 욕망대로 그냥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새로운 시각과 시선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진실로 다른 사람을 사랑한다는 것은 가족을 떠나서 모든 사람에게 다 통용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어떤 특정한 가족 내에 있다면 우선적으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힘들이 가족에게 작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가족들이 보다 더 편해질 수도 있고 보다 더 행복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정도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가족들이 함께 극락 주문을 하면 금상첨화겠지만 그 사람이 가지고 있었던 카르마나 업들은 그 자신이 감당해야 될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의 빛나는 에너지로도 상쇄될 수 없는 부분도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잘 인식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제일 중요한 것은 사실은 여러분 자신인 것입니다. 여러분이 결혼을 했던 안 했던 간에 결혼을 해서 아이를 낳고 그랬다면 결국 그 아이는 여러분 자신이지만 또 다른 삶을 살기 위해서, 즐기기 위해서 이 지구에 태어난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중요한 것은 여러분 자신인 것입니다. 그 사람, 그 아이도 태어났을 때는 다 자기가 잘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상황과 조건이 이미 갖추어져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그 아이가 헤쳐나가야 될 인생인 것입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부모님으로서 해줄 수 있는 기본적인 것을 잘 해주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중요한 것은 여러분 자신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정말로 여러분이 여러분의 인생을 이제 즐겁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그리고 여러분의 극락을 주문함으로 해서 여러분의 인생이 달라질 수 있는 것입니다. 물론 여러분의 인생에 있어서 가족이란 부분이 큰 의미가 될 수 있습니다. 내가 있는 것은 내 부모와 또는 내 아내와 내 자식을 위해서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것이 어떤 여러분의 인생의 의미일 수도 있습니다. 그것도 당연히 맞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려면 역시 여전히 여러분 자신이, 여러분이 먼저 가장 밝은 상태, 최적화된 상태로 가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당연히 여러분의 가족들도 그만큼의 혜택과 축복과 은총과 복을, 행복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선적으로 여러분이 먼저 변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의 상태나 여러분의 마음의 신호가 가장 밝은 쪽으로 향한다면, 극락을 주문한다면 자동적으로, 자연적으로 여러분이 여러분의 인생에 있어서 획득해야 될 그런 결과를, 열매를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열매는 다시 말해 여러분으로부터 시작되는 다른 사람과의 관계도 말하는 것입니다. 관계와 가족관계 또는 어떤 인간관계, 회사와의 관계 또는 사람뿐만이 아니라 물건과 여러 가지 모든 지구상에 존재하는 에너지와의 교류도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원활하게 하고 잘하게 할 수 있는 이 신호를 여러분이 발생을 시켜야 하는 것입니다. 극락을 주문하면 여러분의 모든 것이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극락을 주문합니다. 여러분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아름답습니다. 이 순간 그 다른 누구와의 비교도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이 지구상에 존재하고 있다는 이 순간 다른 사람과의 모든 비교를 차단합니다. 차별도 없습니다. 여러분은 그냥 그대로, 이 순간 이대로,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이 상황 그대로 너무나 고귀하고 너무나 소중한 그리고 훌륭한 존재입니다. 지금 현재 여러분의 머리털 색깔이 하얀색이든 노란색이든 이것이 너무나 값진 것입니다. 여러분의 코와 눈썹과 눈동자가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나는 이것을 지금 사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 입술과 치아와 목과 또는 피부, 주름진 피부이든 무엇이 반죽이 있든 얼룩이 있든 무슨 색깔이든 나는 지금 내 피부를 사랑합니다. 존중합니다. 나의 허리와 다리와 나의 키, 나의 몸무게를 지금 사랑하고 있습니다. 나의 손톱과 발톱과 또 나의 뼈대의 형상을 지금 사랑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감사하고 있습니다.
나를 바라볼 때 다른 사람과의 비교로부터 바라보는 그 순간부터 여러분은 처참하게 되거나 비참하게 되거나 그 정도까지는 아니라도 뭔가 비굴하거나 또는 내가 모자란 사람으로 비춰질 수 있습니다. 이것은 명백하게 잘못된 인간의 관행인 것입니다. 이렇게 이런 관행이 유지가 되고 이 습관이 유지가 되는 것은 사실은 여러분을 이용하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이 못나다는 것을 인식하게끔 하기 위해서, 그럼으로 해서 다른 사람에게 나보다 돈이 많거나 나보다 조금 잘생겼거나 이런 사람들에게 여러분은 여러분의 마음이 굴복당하게 되고, 나아가 여러분은 거기에 주눅이 되고, 나아가 여러분은 거기에 휘둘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일들은 지금 이 순간도 비일비재로 지금 발현이 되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린 인간의 수천 년, 수만 년 동안 이어진 하나의 지금 이 시스템이라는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여러분이 이 지구가, 이 사회가 당연하다고 믿고 여기는 이 상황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상황에 여러분들은 계속해서 하나의 톱니바퀴처럼 지금 거기에 끼어 있어서 그 톱니바퀴로서 돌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들과 함께 극락을 주문합니다. 여러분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행복하고 아름답고 밝고 맑은 존재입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이 상황과 시간과 공간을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사랑하고 감사하는 것은 제가 이제 또 말씀을 드리겠지만 사랑의 의미와 진정한 사랑이 무엇인지, 남자와 여자의 보통 사람들이 결혼을 하거나 배우자를 만나거나 연애를 할 때 그 사랑에 있어서의 그런 것들도 말씀을 하게 될 것입니다. 우선 최우선적으로 여러분 자신이, 여러분의 마음이 극락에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극락에 있지 못하는 것은 당연하게도 자신이 극락이 아니고 자신은 누군가의 비교로 인해서, 사회적인 비교로 인해서, 가정의 비교로 인해서, 심지어 부모님으로부터, 형제 자매로부터, 친구로부터 여러분 자신이 꾸지람을 당하거나 비난당하거나 그러한 상황에 대부분 놓여 있습니다. 예를 들면 학교 가서 성적 순으로 여러분은 또 차별을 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모든 상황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기 때문에, 있는 것이 당연하기 때문에 저는 지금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신이, 여러분 당신이 얼마나 아름답고 소중한 존재인가, 이것을 잘 이해하고 깨달음을 얻고 우주 최상의 존재는 여러분 하나하나를 사랑한다는 것을 인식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I love you. To love you is not to speak of a situation in which you seek desire compared to others. To love is to love you as a precious being on earth as you look at others, apart from discrimination compared to all objects. This is very important. It's not that you love the desire to have more than others, but that you live with a better house, a better car, a better job than others. So I don't mean that you love me, but the love of who you are. If you look deeper, it's like thinking of a single reactor and loving this atom itself. Because atoms sometimes change into anything.